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오늘은 필리핀 편의점에 와봤습니다. 여기는 세븐일레븐입니다. 한국의 편의점과 별반 다를 바가 없지요. 그러면 이제 과자 코너로 가보겠습니다.
빨리 와.
저희가 저희가 이렇게 자주 먹는 과자들 여기에 있습니다.
앉아서 해봐. 앉아서 비디오 해.
예, 필리핀에 있는 과자들입니다.
빨리, 빨리,
저희가 특별히 그냥 무난하게 사 먹는 과자.
빨리.
보통 필리핀 과자는 너무 짜서 안 먹게 되는데 이 와사비 포테이토 칩, 그리고 허니버터. 이건 한국에 있는 과자, 우리 한국에 있는 허니버터 과자와 맛이 비슷합니다. 값도 105페소면 2,500원 정도로 이렇게 큰 과자가 2,500원 정도 합니다. 또 그리고 오늘 저는 여기 더워서 커피 하나를 샀습니다. 이 흔한 필리핀 세븐일레븐 전경입니다. 여기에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는 charging station이 있고요. 여기 술도 팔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소품이 할 수 있는 그런 손톱깎이나 머리핀, 한국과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생수도 팔고 다양한 과자도 팔고 있습니다. 뚜루루루루 뚜루루. 여기 보면 필리핀의 유명한 술 산미겔도 35페소 저렴한 가격에 팔고 있고요. 일본 맥주 아사히도 있고요. 각종 술들이 여기 있습니다. 제가 술은 잘 몰라서 좀 소개가 힘드네요. 캔으로 되어 있는 산미겔도 있고요. 네. 그리고 필리핀에서 유명한 그런 음료수가 있습니다. 그게 여기서 local 주스는 C2가 유명합니다. C2를 이게 그냥 이런 C2, 이 C2가 값도 저렴한 25페소니까 이게 또 한 500원 정도 하는데 C2가 약간 단맛이 나는 그런 차 종류입니다. 로컬 음료로 좀 인기 있는 음료고요. 그리고 이 모구모구도 한국인들이 많이 사 먹습니다. 안에 젤리가 있는 타입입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은 필리핀 세븐일레븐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